아, 똑같이 그냥 음, 이렇게 그냥 회사 다니고 그냥 집에. 근데 살다 보면 집에 있는 시간보다 회사에 있는 시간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음. 회사에 있는 게 사람들 이렇게 상대하고 또 회사 이제 이렇게 일하는 거 이렇게 옛날에 내가 몸으로 다 뛰고 했는데 요즘은 내가 이제 그냥 몸을 뛰지 않고 그냥 일 해놓은 거 그냥 이렇게 감독만 하고 물론 내가 직접 하는
어.
사랑을 감사합니다.
건 아니지.
이렇게 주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막혀 있고 여러 가지가 지금 해서 하나님 예배에 참여도 적어졌고 그리고 셀 모이기도 꺼려지는 가운데 있는 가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인원 한 명, 두 명, 몇 명, 열 명, 인원, 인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셀 살면냐가 중요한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함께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온전한 사랑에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
믿습니다. 주님만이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각자 하나님이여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 모두가 통성으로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믿습니다. 집사님의 기도 제목 또 우리 세론들의 기도 제목 모든 거 받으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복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깊이가 깊어지며 하나님 기뻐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네.
내가 주 앞에 헌신하지 않으면 나에게 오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주님께 헌신하지 않으면 나에게 오는 복도 없습니다. 하나님 헌신하다가 엄청난 복을 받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주간을 삽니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며 안전하게 하시고 아버지는 본 성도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함께 정리가 되고 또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여 오늘 여러 가지 빠진 사람들이 많은데 함께 참여해서 함께 셀하며 주님 기뻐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하며 남성셀을 복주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셀 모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나오고 주일날 예배 나오고 하나님 앞에 어, 어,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오는 것도 중요해. 근데 하나님은 어떤 걸 더 원하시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미치, 미칠 수 있는 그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하루 세끼 밥 먹고 내가 할 일 하고 그냥 뭐 이렇게 어, 친구들 만나고 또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좋아요. 지금까지 생활하는 것도 문제가 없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은 나에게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냥 아주 그냥 평범하게 사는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은 내가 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계획을, 하나님의 그 나라를 넓히는데 여러분들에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디엔에이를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면, 어, 우리가, 어, 만약에 무슨 큰 일이 났다. 응? 그러면, 어, 나라에 막 전쟁이 일어났다. 그럼 뭐가 필요해? 음. 무기가 필요하고 군인이 필요한데, 군인이 학도병이 옛날에 막 있을 때 학도병이 가서 할 일이 있을까 없을까? 총 날르는 일 그런 것밖에 없어. 근데 훈련된, 훈련된 사람들은 총을 쏴요. 다다다다닥 쓰고. 성준이도 물어봤어. 내가 너 사격 몇, 몇 점 맞췄냐? 잘 맞췄대. 어? 근데 사격 선수들은 어떻게 돼? 매일같이 훈련하기 때문에 금메달을 세 개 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서 평범하게 매일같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그런 훈련된 군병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더 크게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어, 어, 육 개월 동안에 이런 감사한 일 너무나 많아. 그치? 우리가 정말 감사한 것들이 어, 여러분들 다 졸업하고 있지만 지금 이 코로나 시대 때는 코로나 안 걸린 게 제일 감사한 거야. 그치? 응, 그래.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공부해서 남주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고, 또 돈을 벌어서도 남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고, 돈을 벌어서 내가, 어, 시집가고, 어, 이, 이, 이십사 평에서 삼십사 평으로 늘리고 오십 평에 살고, 이런 집을 늘리는 인생의 그런 목표를 삼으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겠지, 좋아하시겠지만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영적인 여러분의 삶을, 그런 여러분들 삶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시길 바라는 소리예요. 아멘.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말씀의 그런 훈련을 받지 않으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은 얼마나 여러분한테 유혹하고 힘들어하고 어렵게 만드는지 몰라. 그냥 매일같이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그런데 아침에 말씀인지 밤에 말씀인지 간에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하루에 내가 살겠다라고 작정하고, 어, 결심을 하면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아멘?
가장 어려울 때 말씀이 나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어떤, 어, 어떤 시골에서 어떤 엄마하고, 어, 아, 아빠하고 애기하고, 어, 서울에 올라온 거야. 서울에 살겠다고 이제 시골에는 뭐 농사거리 할 것밖에 없으니까 올라왔는데 너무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할 일이 없는 거야. 이 엄, 아빠가 할 일이 없고 엄마도 할 일이 없는 거야. 다 식당에서도 뭐 가서 할 일도 없어 이제. 지금 마찬가지지만 일하고 싶어도 파트타임 하고 싶어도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래가지고 결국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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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잣집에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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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유 더 이상 못 살겠다 해가지고 엄마 아빠 애기하고 엄마 아빠가 생각한 거야. 더 이상 우리가 이렇게 살지 말자. 그냥 우리가 죽자 이렇게 생각한 거였대. 그래가지고 마지막 애기가 좋아하는 짜장면을 먹이고 나서 우리가 사-, 한강 가다 죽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그래서 걔가 기도한 여기서 이제 얘기 막 짜장면을 먹으려는 순간에 애기가 어? 자전거 오면서 찬양을 하는 거야. 뭐라고 찬양하냐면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이 찬양을 부르는 거야 세상에. 그런데 그 애기를 여섯 살 배기 애, 애, 애기였는데 그 애가 그 찬양을 부르는데 이 엄마 아빠가 죽으면 안 되겠구나. 어? <laughs> 하루의 양식을 위해서도 이 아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살아야 되겠다. 죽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그 찬양 때문에 다시 힘을 얻어가지고 살았던 거야. 그래서 이 아이는 정말 교회 가서, 어, 그 찬양을 배워서 왔지. 엄마 아빠는 안 믿었는데 그 아, 아기로 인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같이 엄마 아빠랑 같이 근처에 가서 교회 가서 살면서 그 믿음의 생활하면서 살았다고 하는 얘기예요. 우리 생명이 내가 내 생명이 내 게 아니야. 그죠? 내가 죽고 싶어도 이 내 생명을 내가 딱 죽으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내 생명이 내 게 아니라고 여러분 생각해요. 딱 죽으면 지옥 가는 거야.